안녕하세요, 한철티비입니다. 오늘은 슈퍼커비 헌터즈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재밌는 게임이에요. 네. 싱글 플레이? 새로운 퀘스트가 출현했다. 예. 자, 바로 출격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비염이 조금 있어가지고, 오, 세븐, 세븐입니다. 오케이, 일단은, 다시. 넌 나한테 못 이긴다. 어? 나 뒤에 있는데. 나 뒤에 있는데. 나 뒤에 있는데. 나 뒤에 있는데. 응, 넌 날 못 이겨. 기모았다가, 이비뿌 아, 오케이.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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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날아서 뒤에서 때리는 게 아주 유리합니다. 아이고. 때려, 때려, 때려. 가드. 가드도 중요해. 아, 아, 죄송합니다. 자, 오케이. 그리고, 어, 어, 오케이. 응, 넌 나한테 안 된다. 나 어딨어? 응, 넌 나한테 안 된다. 제가 커비예요, 커비. 핑크색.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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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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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오케이, 오케이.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어, 잠깐, 아, 나, 나 위험하다. 치킨 먹어. 응, 어쩌라고. 와봐. 가드 해줄 테니까. 응, 응, 다 피해버려. 다 쉽네요. 응, 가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가드. 다 가드 하고요. 어, 다 모았는데요. 따, 오, 엑셀러도, 어, 퍼펙트. 오. 자, 이제 데미지 입혀야 돼. 이렇게, 그렇지. 쓰러, 쓰러뜨려야 돼. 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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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 기 모았다가, 띵, 띵, 뿡! 자, 여러분. 에, 돌진, 아, 잠깐만. 돌진! 돌진! 얘들아.
헤헤. 그렇지! 자, 이렇게 몬스터를 쓰러뜨리는 겁니다. 드디어 깼습니다. 슈퍼커비헌터즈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왜 동메달이야? 아니, 너무하네. 저는 좀 슈퍼커비헌터즈 맛보기를 좀 살짝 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러면 안녕!